삭발을 하고 싶은데 못했던 이유가 밀도가 확실히 없어서 요거 좀 보강 좀 하려고 작업 좀 하려고.
네. 예. 예, 그렇죠. 안녕하세요. 루브르스칼프 라파엘원장입니다. 오늘은 모발 이식을 비절개로 먼저 하시고 머리 숱 보강 두피 문신을 이제 하신 분이고 총 9회차 시술하셨습니다. 옆에 계신데요. 고객님 안녕하세요.
충북 음성에서 온 김민찬이라고 합니다. 나이는 올해 40살이고요.
예, 예.
솔직히 이렇게 퀄리티 좋게 자연스럽게 나올 줄은 제가 기대 이상입니다.
예. 네. 네. 예.
기대 이상 진짜.
<laughs> 예, 고객님. 감사합니다. 뭐 주변 반응은 어때요?
주변 반응,
예, 예.
제 친구들을 좀 자주 만나는 편이거든요.
네.
오래된 친구들이 있는데 그 친구들도 말하지 않으면 아예 모르더라고요, 이 자체를.
네. 아, 예.
그래서 제가 이렇게 지금 하고 있다, 두피 문신을 지금 받고 있다 이러니까는 엄청 지금 잘 되고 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예. 고객님은 이제 헤어라인하고 정수리 밀도 보강, 헤어라인하고 여기 이쪽하고 정수리 밀도 보강, 예, 그거 집중으로 하시고 또 옆에 이제 이렇게 보시면 이제 구렛나루 해가지고 전체를 다 받으셨잖아요.
예. 예. 정수리 쪽. 예, 맞아요. 전체 다 받았죠.
예, 전체를 다 받으시고.
군대 때 한 20살 초반 때부터 요 저기 앞쪽 M자, 예, M자가 좀 있어서 한 35살 때쯤에 그때 저기 모발 이식을 한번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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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M자.
아, 한 5년 전에.
5년 전에.
예, 예, 예.
네, 그때쯤 했어요.
아, 그때 하신 그거를 모발이식을 뭐 절개 비절개 있잖아요.
비절개를 했어요, 저는. 제가 비절개.
비절개로 그렇게 하시고 마음에 드셨나요?
저는 솔직히 마음에 들었어요. 저기 하고 나서 조금 잘 남들에 비해서 만족했어요, 저는.
예, 예. 근데 왜 두피 문신은 근데 왜 하셨어요?
아, 이게 하다 보니까는 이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는 이 머리 길었을 때는 티가 안 나요.
왜 하신? 예, 예. 예.
근데 저는 이 좀 짧은 머리를 조금 선호하고 좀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쪽 그 저기 모발 이식한 부분이 딱 비더라고요.
네, 네. 네. 예, 예. 네, 네.
저기 했는데도 불구하고.
네, 네.
그래서 제가 조금 이렇게 조금 세심한 편이라서, 제가 성격이 세심한 편이라서 주위 저기 샵들을 많이 좀 비교를 해봤어요.
예. 네. 네.
제가 비교를 유튜브로 좀 보고 인터넷에서 좀 검색 좀 해봤거든요.
네. 유튜브로? 예, 예. 네.
제가 선택한 거는 이 저기 머리 문신이 좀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예, 예.
저는 이 한번 했을 때 좀 후회 없게 하려고 좀 많이 결정했는데,
네, 네. 네. 예. 네.
원장님이 그림을 그리시는 분이라서 솔직히 그림을 그리시는 분한테 받는 게 맞겠다.
예, 예. <laughs> 아, 예. 네.
원장님이 홍익대 졸업을 하시고 명문 학교잖아요.
예. 네. 아, 예. 예.
미술로 했을 때, 그죠?
예, 예. 홍대 출신이고.
딱 그 부분이고, 원장님이 직접 처음부터 상담부터 이 시술까지 이 혼자 하시는 거, 단독 시술 그게 진짜 엄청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서 저는 이쪽으로 선택한 겁니다.
네. 예, 예. 예. 네. 예, 예. 단독 시술이요? 네네. 아, 예. 뭐 두피 문신은 워낙 예민한 작업이기도 하고, 우리 고객님 보면은 이제 이렇게 머리에 그리는 그림입니다.
예, 그렇죠.
여기가 굉장히 정교하게 표현을 해야 되고 색을 맞춰야 되고 굉장히 이제 이 색이 고르게 표현돼야 되잖아요. 그리고 옆에 구렛나루도 굉장히 정교하게 표현을 해야 되기 때문에 고객님 처음에 구렛나루 하실 때 굉장히 진한 거 좀 우려하셨잖아요.
예. 아, 맞죠. 이렇게 이 굵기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부자연스러우면 어떨까 엄청 엄청 제가 걱정을 했죠.
예. 예. 그러니까 좀 예. 처음 오실 때 그 얘기 많이 하셨잖아요.
솔직히. 예. 예.
예. 그림은 풀어지는 부분에서 감동이 있어요. 그러니까 근경, 중경, 원경이 있거든요. 먼 표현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그림의 수준이 달라지는 건데, 그림 고객님 보면은 이렇게 헤어라인하고 요 헤어라인하고 구렛나루 이렇게 헤어라인의 말단 부분 처리, 예, 요 헤어라인의 말단 부분 처리가 원경에 해당되는 거예요.
예.
풀어지는 부분, 그라데이션을 풀어지는 부분이죠. 그러니까 요런 데 처리를 어떻게 했냐에 따라서 이제 두피 문신의 그 수준이, 예, 그 사람의 테크니션의 수준이 결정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제가 확대해서 이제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고객님 그런 거 좀 도움이 되셨죠?
예.
확대해서 제가 이제 영상을 이렇게 편집을 해서 올렸잖아요.
예.
그래서 그런 부분이 많이 고객님들이 유심히 보셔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굉장히 전체적으로 그냥 전후 사진으로 잘 된 거 말고 디테일한 부분 얼마나 정교하게 표현할 수 있는지 이제 그런 부분을 좀 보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제가 항상 그림이랑 같이 설명을 해드리거든요. 근데 그림을 오늘 그림은 이제 이 그림입니다. 제가 이제 홍대에서 인물 전공을 했고, 예, 러시아에서도 인물에 이제 동서양화를 같이 전공을 했는데, 이렇게 아이 그림이에요. 예, 처음부터 끝까지 이제 제가 다 흰 종이를 이제 이렇게 그린 건데, 이게 예, 사진 같죠?
사진 같은데요? 와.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헤어라인하고 이렇게 뭐 이렇게 외곽에 이제 이런 표현, 그리고 보면은 유화지만 이렇게 한 번에 그려진 일액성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발라서 그린 부분도 있고, 이렇게 이 원터치로 이제 그린 부분들이 있고, 예, 그런 것들, 이런 게 원터치로 그린 거죠.
예. 아.
원터치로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그린 것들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이제 순발력을 요구하는, 쉽게 말하면은 이제 화법인 거죠.
예.
그러니까 이런 거에 제가 익숙해져 있다는 거예요.
예.
고객님 머리도 이 두피 문신은 수정이 안 되는 그림이기 때문에, 예, 그래서 한 번에 한 번에 이제 이렇게 깨끗하게 맑게 그려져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제 이런 그림 그린 거를 제가 보여드리고, 그리고 고객님 이제 헤어라인이나 헤어라인 잠깐 얼굴 들어보시면 이게 이마에 이제 이렇게 넓이, 그리고 이렇게 해서 보면 눈썹 끝하고 여기 사이드 포인트에서 이제 요런 간격 같은 거 있잖아요.
그렇죠. 예. 음. 예.
요런 간격이 제가 이게 눈 간격, 여기 외곽 형태, 요런 것들을 다 그려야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거를 고객님 할 때도 헤어라인을 제가 그려야 되잖아요.
예.
그러니까 똑같은 거예요. 예, 그래서 또 헤어라인이랑 이런 거를 저는 이런 그림만 정말 오래 그렸습니다.
그렇죠. 예.
제가. 그래서 일반 그림 그리는 사람들 중에서도 제가 지금 이렇게 그림 보여주는 거 굉장히 정면 승부를 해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쉽게 그려지는 그림이 아니라고 저는 말씀드릴 수 있고, 그냥 딱 보기에도 약간 사진같이 그린 거잖아요.
사진 같은데요?
이 그림은 제가 10년 전에 그린 거예요.
그림이? 10년 전에.
예, <laughs> 10년 전에.
아.
아마 2013년 그쯤에 그렸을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23년, 24년이잖아요.
어.
그러니까 10년 전에 그린 그림이라는 거를 좀 감안해 주시고, 예, 그러고 나서 그동안 계속 그림 그리다가 이 두피 문신이랑 같이 콜라보해서 제가 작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예.
예전에 두피 문신을 하기 전에는 요쪽 이 삭발머리라는 이 저기를 했을 때 요쪽 측면 쪽이나, 예, 측면 쪽이 특히 구렛나루 쪽이나 요 측면 쪽이 하얘서 좀 뭐라 해야 되지?
네네. 네. 예. 예. 측면, 예, 예. 예. 예, 예, 하얘서.
이 좀 아파 보이는 사람들이 삭발한 것처럼, 그렇죠, 숱이 없는 것처럼 이렇게 보였는데, 이 딱 시술을 받고 나서 제가 좀 봤을 때, 그 부분에 대해서 엄청 보완이 다 돼서 완전 예전 한 것보다도 더 자연스러운 느낌이 나더라고요.
아, 너무 숱이 없어 보이니까. 예, 예. 예. 네. 네. 그렇죠. 예.
제 것처럼, 제 저기 머리처럼, 모근처럼 이렇게 딱 이렇게 돼갖고, 와, 진짜.
모근처럼. 예. 짧은 머리도 이제 가능해지셨고, 뒤에 모발이식 비절개 자국이 <laughs>
그렇죠. 예, 뒤에 솔직히 말해서 신경 이렇게 뒤에를 많이 자르면은 이,
예, 이렇게 뒤에 한번 돌아봐 주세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는 뭐 해병대 머리처럼, 예, 머리가 원래 여기 비절개 자국이 여기가, 예, 총 맞은 것처럼, 예, 예, 많이 막 뻥뻥뻥뻥 뚫려 있어.
그렇죠. 많이 뚫려 있었어요. 그것까지도 원장님이 다 보완해 주신 거죠. 그 부분에 대해서도.
그렇죠. 예, 예. 전체적으로 싹 다 해서 짧은 머리도 가능해지시고, 예, 머리를 길러도 되고 짧은 머리도 가능해지고.
예.
그러니까 작업 시간이 총 우리가 이제 9회차 했는데, 굉장히 정교하게 제가 시술을 하기 때문에,
예. 예, 생각보다도 저는 한 5번이나 한 6번 정도로 그냥 생각했는데, 원장님께서 진짜 정교하고 좀 세심한 부분도 있어갖고 9회차로 이렇게 해주신 거 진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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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제가 이제 두피 문신 지금 이제 4년 넘었는데요.
예.
그림은 26년 차고, 예, 26년 안에 이제 4년이 포함이 돼 있는 거죠.
26년.
그런데 제가 절대로 손이 느리지 않습니다. 뭐 천천히 하는 게 아니잖아요.
예. 예.
그림을 빨리 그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늘 얘기하지만 고객님 여기 4번 더 온 게 4번 더 와서 정교하게 되는 게 더 좋잖아요.
예. 훨씬 좋죠.
<laughs> 그렇죠.
훨씬 좋죠.
어차피 끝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예, 제가 더 신경을 많이 써드리고, 그렇죠.
예. 이 퀄리티가 괜히 나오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예, 고퀄리티로 하고 뭐 5번에 빨리 끝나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이거는 문신이고 계속 남는 거기 때문에, 예, 정말 정교하게 9번이 뭐 더 들더라도 고객님도 만족하고 저도 만족할 수 있는 작품으로, 예, 제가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오늘 다 이제 끝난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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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두피 문신을 고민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진짜 여기 지금 라파엘 원장님이 운영하고 계신 루브르 스칼프를 진짜 추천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처음부터 끝까지 단독으로 하시는 그 부분이 정말 마음에 들고, 또한 이 제가 좀 걱정했던 게 이 자연스러움이었거든요, 솔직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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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렇죠. 예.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 진짜 제가 많이 걱정을 했는데 그 부분을 완전 다 이렇게 해결해 주셨어요.
네. 네.
그래서 이 두피 문신 고민하시는 분들이시라면은 무조건 이쪽을 추천드립니다.
네. 네.
저는.
<laughs> 예. 감사합니다. 그럼 인터뷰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루브르 스칼프
명품 두피 문신 화이팅!
화이팅!